서양 음악의 십이 음계에서 십이 반음이 올라가면 두 배가 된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십이 반음이 올라가면 두 배니까 에이 원 곱하기 R의 십이 승 이렇게 한 게 이의 에이 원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R의 십이 승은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정리해주면 에이 원 대 에이 오 대 에이 팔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에이 원 대 에이 오는 에이 원 곱하기 R의 사 승 이렇게 되고 에이 팔은 에이 원 곱하기 R의 칠 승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요- 이걸 이용해주면 에이 사는 여기다가 곱하기 삼분의 일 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에이 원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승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는 에이 원 곱하기 여기 십이분의 칠 이렇게 하면 되죠. 이의 십이분의 칠 이렇게 됩니다. 자, 비율을 구하는 거니까 에이 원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의 삼분의 일은 사분의 오라고 했죠. 이게 사분의 오고 이의 십이분의 칠, 십이분의 칠은 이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이 비율만 구해주면 되죠. 전체 사를 곱하면 사 대 오 대 육 이렇게 됩니다.